야, 오늘 테니스 왔는데 알라모아나 비치 파크. 알라모아나 비치 맞아 여기는. 와, 씨, oh my god. 날씨 좋아서 오늘은 딱 러닝이나 테니스 딱 너무 좋나. 진짜 안 더워, 안 더워. 딱 좋아, 날씨가. 딱 좋아. 날씨 딱 좋아. 오, 되게 귀엽다. 날씨 딱 좋아. 일단은 다시 한번 가야 되는데. 죽이는구만. 여기 테니스장이 뭐냐. 화장실 한번 들려야겠어. 미국은 정말 화장실 작은 게 공공 화장실이 설치돼 있고 잘 돼 있고 밤늦게 닫긴 한데 이 시간이면 상관없지. 어, L N L 하이 저기도 여기도 있었네. 저기도 현대 가성비 짜는 집 방금 나 먹고 왔는데 커피 먹을 마시려다가 잠깐만. 좀 뭐 몇 분 오버도 되니까 이따가 가자. 아, 해는 좀 졌네. 겨울이라서 선셋이 좀 빠르구나. 그래도 뭐 시간 없어. 아까 길을 안 열었으면 지금 이 시간에 딱 왔는데 해지는 봤는데 내가 살짝 십 분 돌아왔어. 오 분 정도 더 가다가 신호하다가 십 분, 십 분 돌아왔더니 그냥 져버렸네? 어쩔 수 없지. 와, 너무 이쁘다. 아니, 손이 아픈 관계로 테니스 코트 다 왔고 손이 아픈, 오, 귀엽다. 손이 아픈 관계로 자, 여기가 나 테니스 코트 미리 와 계신 것 같네, 다들. 자, 자, 그래서 끝.